받는 의회. 우리는 무안군 의회입니다.
무안군의회 개헌 삼십 주년을 구만 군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무안군의회는 지방자치가 부활한 천구백구십일 년 개헌 이래 군민 복리 증진과 무안군 발전을 위해 지금까지 많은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번 삼십 주년을 계기로 지방자치가 군민 한 분 한 분의 삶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지 그 소중한 의미를 되새겼으면 합니다. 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를 맞아 앞으로도 무안군의회가 군민의 대의기관이자 군정의 든든한 동반자로서 군민과 함께 하는 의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개헌 삼십 주년을 축하드리면서 무안군의회의 희망찬 앞날을 힘껏 응원합니다.
무안군의회 개헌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를 기념하는 행사가 열리게 된 것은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무안군의회 제삼 대와 사 대 의원으로 역사의 현장을 함께 해왔기에 남다른 감회를 느낍니다. 지방자치 시행 초기인 천구백구십 년대 당시 우리 의원들은 채 갖춰지지 않은 시스템 속에서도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자 현장 곳곳을 누볐으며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하고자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지금껏 그래왔듯 앞으로도 우리 무안군의회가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가운데 지역 발전과 성숙한 지방자치를 이끄는 선진의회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지방의회의 탄생과 함께 제일 대 읍면의회가 개원했습니다. 삼 대까지 이어진 읍면의회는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군사정변으로 인해 삼십 년의 암흑기를 맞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오랜 동면에서 깨어난 무안군 의회는 기초의원 선거를 치르며 지방자치 역사에 새로운 첫발을 내딛습니다. 열악한 지방의 현실 속에서 숱한 시행착오를 겪으며 의회 역량을 키우고 국민과의 약속을 최우선으로 여겨 국민 행복 실현과 지역 발전을 위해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을 이어왔습니다. 주민 감동과 열린 의정을 목표로 달려온 지난 삼십 년. 우리는 지역의 현안과 수건사업 해결을 위해 노력해오며 무안군 발전에 초석을 다져왔습니다. 우리는 살기 좋은 무안군을 만들기 위해 국민의 작은 목소리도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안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한 노력 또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런 노력들의 결과 우리는 지난 삼십 년간 의원 발의 조례 이백이십일 건을 포함한 조례안 천삼백팔십일 건, 백십구 건의 예산안, 백구십팔 건의 건의 및 결의안, 총 이천이백십오 건의 안건을 처리하며 국민의 삶을 변화시켜 왔으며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국민의 삶에 공감하며 국민을 위해 생각하는 삼백육십오 일, 그 시간들을 모아 국민과 함께 지금의 무안을 일구어 왔습니다. 앞으로의 일 년, 그리고 십 년, 또 삼십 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더 살기 좋은 무안을 만들기 위해 더 많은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무안군의회가 개헌한 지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무안군의회는 진정한 지방자치 실현과 국민의 보다 나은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한근없이 전진해 왔습니다. 그 같은 노력 하나하나가 밑거름이 되어 지금의 삼십 년 영광을 이루었다고 생각합니다. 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를 맞은 무안군의회는 지난 삼십 년을 거울 삼아 앞으로의 백 년을 국민 여러분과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국민 중심의 진정한 지방자치의 실현, 국민과 소통하는 신뢰받는 의회 구현, 무안군의회가 앞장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삼십이 년 만에 지방자치법이 전면 개정됨에 따라 삼십 년을 쉼없이 달려왔던 무안군 의회는 다시 한번 새로운 변화의 중심에 섰습니다. 자치분권 이 점 영이라는 시대적 소명 앞에 국민 중심의 진정한 지방자치의 완성을 위해 아름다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지방자치의 혜택이 오롯이 국민에게 돌아가는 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를 준비합니다.
의회가 국민과 늘 소통하고 함께한다면 국민의 행복은 멀지 않은 곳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눈높이에서 고민하고 공부하여 일 잘하는 의회, 믿음 주는 의회가 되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청년들의 일자리와 주거 문제가 더 심각해졌습니다. 청년들의 목소리를 반영하여 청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이 만들어지길 기대합니다. 청년들의 소리를 듣는 무안군 의회, 청년들이 살고 싶은 무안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많은 노인들이 고독과 경제적으로 어려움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우리 노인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무안군 의회에서 노인 복지에 더욱 힘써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무안은 벼와 양파 외에는 마땅한 소득 작목이 없습니다. 그마저도 매년 치솟는 인건비 때문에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농민들이 농사에 전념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데 의회에서 더 노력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안군의회 개원 삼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군민의 삶을 위해 의회 본연의 역할을 다 해주셨으면 좋겠고, 특히 아이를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무안군의회 행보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겠습니다.
앞으로 어린이들이 꿈과 희망을 마음껏 펼칠, 펼칠 수 있는 좋은 조례를 많이 만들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무안군의회
파이팅!
국민과 함께한 지난 삼십 년, 우리의 꿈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구만 무안군민 모두가 행복한 무안을 현실로 만들어가겠습니다. 누구보다도 무안을 사랑하는 사람들, 우리는 무안군 의회입니다.